엄마의 아침은 폭풍우가 친다. 엄마에게 아침은 반갑지 않은 손님이에요. 밤의 고요함이 끝나고 아침 해가 떠오르면 엄마의 마음에도 어김없이 검은 먹구름이 몰려왔죠. 마치 곧 시작될 전쟁을 예고하는 듯이요. 학교 가기 싫어. 아들 다온이의 나지막한 한마디는 폭풍의 시작을 알리는 천둥소리와 같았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엄마의 숨이 가빠오기 시작하면서 엄마의 심장은 발밑으로 쿵 떨어지고 조급한 마음이 일어났어요. 엄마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상담 선생님을 찾아갔지요. 세차게 몰아치는 마음속 폭풍우의 이름을 그제야 알게 되었어요. 불안과 공황. 그리고 폭풍우를 멈추기 위해 잠시 멈춤에 대한 이야기도 들었지요. 다음날 아침 어김없이 마음의 폭풍우가 몰려왔을 때 엄마는 그 멈춤을 떠올렸어요. 그래, 잠깐 멈춰보자. 엄마는 다온이를 재촉하던 말, 그리고 움직임, 바쁜 행동을 멈추고 잠시 그 자리에 섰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숨을 쉬었죠. 엄마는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또 들이쉬고 내쉬며 몇 번 반복했어요. 그러자 거친 파도 같던 숨결이 차츰 잔잔한 물결로 바뀌었지요. 그리고 이제 관찰하기 시작했어요. 나에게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엄마는 엄마의 호흡, 몸, 그리고 마음을 관찰했어요. 그 순간 잊고 있던 어린 시절의 한 장면이 떠올랐어요. 사소한 실수에도 비난받을까봐 늘 전전긍긍하던 모범생이었던 자신의 모습을요. 엄마는 깨달았지요. 자신이 다온이를 통해 과거의 나를 보고 있었다는 것을. 다온이의 힘듦은 마치 엄마 자신의 실패처럼 느끼며 세상의 비난이 두려워 아이를 몰아세웠다는 것을요.
다온아, 너는 내가 아니었어. 미안해. 엄마는 이제 다온이를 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엄마는 실천하기로 했어요. 다온이 앞에 쭈그려 앉아 눈을 맞추고 이야기했지요. 우리 다온이 학교 가기 싫구나. 오늘은 신발 신는 것까지만 해볼까? 그럼 나머지는 엄마가 도와줄게. 강요가 아닌 제안을 했어요. 변한 엄마의 말투에 다온이는 잠시 망설이다 제자리에 앉아 신발을 신었지요. 그것이 전부였고 엄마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칭찬을 해주었어요. 우와, 스스로 신발을 다 신다니 정말 멋진데? 다온아 고마워. 아이의 작은 성장이 드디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엄마의 아침에 부는 폭풍우는 아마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엄마는 알았어요. 폭풍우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는 법을요. 아이와 나를 분리하고 있는 그대로 아이를 바라보며 오늘 해야 할 일을 하면서 사랑하는 것. 그저 함께 걸어가는 것. 그리고 그것을 위해 잠시 멈추고 호흡하고 관찰하고 신철한다라는 것을요. 이것이 바로 엄마가 찾은 평온이었답니다.